내려오세요. 안녕. 밑에 집중! 집중! 슝! <laughs> 땀 봐, 땀. 한 번 더? 응가 써나?
확실히 뭐 저마들은 좀 크기는 몇 킬로 나왔어요?
3.4kg.
아, 그렇게 야는 2.8kg. 그러니까 확실히 저마들은 체격이
자기야 밥 없어. 행복한 병원 밥맛은 어떤가요?
애기가 그치? 애기 많지?
네, 맞습니다.
어디야?
티셔츠 편집 좀 하겠다고. 네, 알려드렸어요.
티셔츠 샤라도 좀 해줘.
아니, 애기 보러 가는 거야?
아니, 진짜. 아, 그게 뭐냐? 7784. 7. 어, 언니.
<laughs>
우리 둘 아픈데 잘 맞네.
음.
거기 앉아있어.
아, TV 보러 간 거야, 있어? 엄마한테 간 게 아니고?
있어. 니 뭐 엄마랑. 완전 조금 나왔어. 10? 50ml 나온 것도 조금 찍어주라. 최고로 많이 나왔어.
야, 근데 유축했는데 왜 노란색이야? 색깔이?
초유는 원래 좀 센 노래 영양가가 제일 많아가지고 처음에는 엄청 센 노랗고 지금은 조금 하얘진 편인데 나중에 되면 하얘져. 그래서 초유를 꼭 먹여야 되지. 영양가가 제일 많으니까.
음.
분유처럼 나중에는 하얗게 돼. 그래서 영양가 많은 초유를 이랑이에게 먹일 겁니다.
근데 직수도 하잖아.
응.
근데 유축은 왜 같이 하는 거야?
병원에서 3시간에 한 번씩 내가 갈 수가 없잖아.
응.
그러니까 나머지 시간에는 간호사 선생님이 먹여주니까 짜놓고.
음,
그래도 여기 병원에는 조금 그 직접 먹여볼 수 있는 시간에 줘가지고 하루에 2번, 오전에 한 번, 오후에 한 번 불러줘. 그래서 그때 직수를 하는 거지.
음,
근데 다른 병원에는 안 해주는 데도 있어가지고 집에 가면 이제 젖을 안 물려고 하는 애기들도 많지.
어,
근데 지금 2번 물려도 안 물려고 해.
음,
그래서 조금 고민이야.
걱정되겠네.
걱정이 되지.
병원마다 다르구만.
병원마다 다른데 여기는 좀 많이 해주는 편인 것 같은데.
오케이. 이제 그거 해결.
궁금증 해결?
요거 이랑이한테 갖다 주러 고고고.
출발!
신선한 모유를 이랑이에게 갖다 주는 중입니다.
진짜 어쩜 저렇게 똑같지?
눈 주니까 진짜 그냥 서 있어다 서 있어.
응.
손깍지를 끼지.